안녕하세요, 호두밍키입니다. 제가 오늘, 아니에요, 오늘은 만들기 시간. <laughs> 자, 오늘은 한번 책을 만들어 볼게요. 요런 책이에요. 책 거꾸로 보이는 것 같아요. 화면에서 보면은, 저쪽에서 보면 거꾸로 안 보이는데 화면에서 보면 거꾸로 보이는 것 같아요. 잘 몰라요. 저도 그냥 말한 거예요. 자, 우선 이 책을 만들어 보려면 준비물 말할게요. 테이프, 그리고 색종이.
색종이.
저희 아빠가 따라한 거예요. 우선 저 생각엔 그렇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제가 5시쯤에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우선 색종이를 네모 접기 해줄게요.
네모 접기.
왜요? 우리 아빠도 따라하고 있습니다. 가 아니에요.
호두밍키 입에 초콜릿이 묻어있어요. 맛있겠네요.
<laughs> 진짜 묻어있어요?
네, 왼쪽이요. 낼름낼름 해보세요.
아.
그건 아래고 왼쪽.
아.
거기.
여기?
없어졌다. 맛있어요?
<laughs>
혼자 먹으니까 좋아요?
초콜릿을 안 먹었는데 초콜릿 빵을 먹었거든요. 오늘 아빠가 먹어서 저도 먹은 거예요. 먹고 싶은데 어쩔 수 없죠. 자, 네모 접기 했습니다. 그대로 놔두실게요. 아, 그럼 어디다 둘까? 그냥 여기다. 자, 또 이거 3개 다 그러게 접어볼게요.
접어볼게요.
<laughs> 이렇게. 또 이렇게 접어서 놔둬야 돼요. 이렇게 짝 접고 이렇게 작은 네모 접기 했죠? 사각 접기, 작은 네모 접기 했죠? 그러면 옆으로 슝 자, 그 다음 이렇게 접은 게 끝입니다. 가 아니라 저는 그런 걸 좋아해요. 끝입니다. 가 그런 거예요. 뭐 아닙니다. 그런 걸 제가 말을 자주 해서 동영상에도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. 제가 그게 습관됐거든요. 자, 여기 펄렁펄렁 훌렁훌렁한 데 있죠. 그리고 여기 안 벌어지는 데 있죠. 안 벌어지는데 이렇게 톡톡톡 쳐봐요. 만약에 이렇게 되면 안 돼요. 그럼 여기가 이렇게 훌렁훌렁 하니까 여기 네모 안 보이는 대로 <clears throat> 톡톡 카드처럼 모아줘서 톡톡. 그래서 테이프 있다 있죠? 자, 테이프를 아우 시끄러. 아우 시끄러워. 하나 하나 붙여주세요. 여기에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여기 하나만 <clears throat> 더 붙여줄게요. 그럼 간단하게 책이 완성되네요.
오, 완성되었네요.
근데 테이프를 하나 더 붙여야 돼요. 가운데 좀 이거 다 저 친구에게 배운 거예요. 이렇게 접으면 완성.
오, 이제 그림 그리면 되는 거예요.
그리는 어우, 한 개가 빠졌네요.
가운데가 안 붙어 있는데 그럼 어떻게 해요?
다시 붙일 수밖에 없죠. 톡! 아, 이렇게 되었었구나. 괜찮아요. 저는 다시 붙일게요. 그러면 호두밍키 안녕!
안녕!